하이엔드의 위에 하이엔드 시스템들이 있죠. 비위드 로얄 앙상블이 대표적인 시스템이고, 로얄 앙상블 일 세대 버전이죠. 에이제트 로얄 앙상블하고 피원알 컨피던스 쓰리 키류 버전이 들어가 있죠. 프로세서 한 대와 여섯 대의 monoblock 앰프, 그리고 여섯 개의 스피커. Enclosure를 아주 순정처럼 잘 만들어 놨습니다. Enclosure 부분만 제가 작업을 해드렸었는데 그 외 부분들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. 시스템 점검 요청이 있었었고, 그 들어온 김에 브이아이피 고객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 스태프들이 튜닝 preset을 하나씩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실내 들어가서 한번 들어볼까요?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죠. 그래서 오늘은 뭐 평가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rare한 하이엔드의 끝판왕 시스템은 차에서 어떻게 소리를 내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구경을 해보는 정도로 이렇게 컨셉을 잡았습니다. 지금 듣고 계신 시스템은 비위드 로얄 앙상블 일 세대 시스템입니다. Front 두 개의 tweeter, 그리고 두 개의 mid-bass, 그리고 스테레오용으로 꾸민 두 개의 서브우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각각의 스피커마다 하나의 monoblock 앰프를 배정을 해놨고 큰 프로세서 하나로 통합하는 일 세대 제품입니다. 그리고 플레이어는 지금 보시고 계신 엠엠원디 선라이즈 모델이죠. 진짜로 큰 음압을 원하지 않고 사운드 quality라고, 사운드 quality를 추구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적어도 서브우퍼에서는 비위드보다 더 잘 나는 우퍼를 본 기억이 없어요. 아니요, 더 좋은 유닛들은 있습니다. 저도 인정하는 유닛들이 있는데 가장 비위드처럼 손쉽게 원하는 그런 자연스럽고 극한으로 낮은 대역까지 낼 수 있는 우퍼가 다른 게 또 있었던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예, 특히 서브우퍼에서는 정말 발군인 것 같아요.